안녕하세요, 겜무비입니다. 오늘은 오 년 만에 돌아온 셜록홈즈 시리즈의 신작 셜록홈즈 챕터 원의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우선 대략적인 스토리는 이렇습니다. 스물한 살의 젊은 청년 셜록홈즈. 그는 십여 년 전 돌아가신 어머니의 무덤을 찾아 지중해의 섬 코르도나에 방문합니다. 오랜 시간 함께해온 그의 친구 존과 함께 말이죠. 하지만 오랜만에 찾아온 어머니의 무덤 앞에서 그는 자신의 기억에 어떠한 문제가 있음을 깨닫게 되고 쉴 새 없이 발생하는 여러 사건들을 해결하며 자신이 잊고 있던 어린 시절의 추억과 숨겨진 비밀들을 되찾게 됩니다. 이 이야기는 코르도나라고 하는 가상의 섬에서 오픈 월드 형태로 진행되는데요. 섬 곳곳에는 편의성을 위한 빠른 이동 지점이 분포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빠른 이동을 하기 위해선 플레이어가 먼저 직접 달려서 그 지점에 한번 방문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직접 이동하는 과정에서 프레임 드랍 및 프리징 현상이 매우 빈번하게 발생하는 경험을 했습니다. 일단 한번 빠른 이동을 찍고 나면 후에 이동 시 로딩이 거의 없어서 편하긴 한데 그 처음 가는 길이 좀 짜증나더라고요. 또 오픈 월드인 만큼 맵 구석구석에 보물과 같은 숨겨진 요소가 있다고 하는데 저는 이 프레임 드랍 때문에 찾는 걸 포기했어요. 또한 직접 이동 시 미니맵의 부재로 인해 불편함이 느껴졌습니다. 화면 상단에 있는 나침반 덕분에 방향은 알 수 있지만 게임의 배경이 도시인지라 골목 및 갈림길이 많아서 수시로 전체 맵을 켰다 끄기를 반복해야 했죠. 게다가 대부분의 퀘스트 장소 또는 인물의 위치를 A길과 B길이 만나는 교차로 라는 식으로 알려주는데 이것을 확인하기 위해서도 전체 맵을 봐야 하고 찾는 과정이 크게 어렵진 않았지만 아무래도 정확하게 표시되는 게 아니다 보니 불편하긴 하더군요. 제가 이 게임을 구매하면서 제일 먼저 걱정했던 건 과연 내가 추리를 잘 할 수 있을까였어요. 사실 지금까지 제가 본 추리물이라고는 어릴 때 읽었던 주홍색 연구 한 권이 다였거든요. 하지만 직접 플레이를 해보니 추리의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고 설사 추리가 막히더라도 모든 증거와 대화로 얻을 수 있는 단서만 다 찾아내면 결국 어떻게든 사건이 해결되는 형태였습니다. 이 부분은 추리물을 좋아하신 분들에겐 좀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네요. 또한 증거 확보를 위해 해야 하는 퍼즐 요소가 있는데 이 또한 난이도가 높지 않아 다행이었고 정 안되면 스킵도 가능합니다. 다만 게임 중간중간에 있는 전투 컨텐츠, 이건 개인적으로 좀 밋밋한 느낌이라 큰 재미를 못 느꼈어요. 설정에서 전투 컨텐츠 자체를 빼는 옵션이 있다고 하니 추리에 집중하고자 하시는 분들은 빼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또 하나의 좋았던 점으로는 증거를 얻기 위해 특정 지역에 들어가거나 엔피씨와 대화를 할 때 셜록홈즈의 특기인 변장을 해야 하는 구간이 있는데 이 부분이 현실적이면서도 나름 재미있었어요. 다만 가끔 변장을 해야 한다는 설명이 전혀 없는 경우가 있어서 이때는 좀 헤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처럼 증거를 수집하고 그것을 토대로 사건을 해결하는 과정은 꽤 재미있었습니다. 그리고 추리를 끝냈을 때 플레이어에게 선택권을 주는 점도 좋았었는데요. 예를 들어 어떤 가슴 아픈 사연이 있는 범인을 잡았을 때 플레이어는 그 범인을 경찰에게 넘길지 아니면 도망치도록 풀어줄지 선택할 수 있죠. 이 예시는 가장 단순한 상황이고 실제로는 이보다 훨씬 복잡한 상황이 많으니 사건의 추리보다 마무리에서 더 많은 고민을 하실 수도 있을 듯 합니다. 이외에도 사건의 해결에 있어서 저를 당황시킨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요. 범인으로 의심되는 인물이 여러 명일 경우 플레이어는 그중 한 명을 범인으로 지목해서 체포하게 되는데 그 범인이 체포되는 그 순간까지도 자신의 범죄 사실을 인정하지 않기도 해요. 심지어 다른 용의자를 선택해도 모두 끝까지 무죄를 주장하기에 플레이어는 자신이 올바른 추리를 한 것인지 알 수 없어 찝찝함을 느끼게 되죠. 이 부분은 호불호가 갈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어떤 인물을 체포하느냐에 따라 사건 종료 후에 받는 보상이 달라지니 아무래도 이것을 통해서 진범을 추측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식적으로 게임 웹진을 통해 공개된 플레이 타임은 메인만 진행할 시 열두 시간에서 열다섯 시간, 서브까지 다 합치면 최대 사에서 오십 시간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제 경우엔 엔딩을 보는데 약 열한 시간 정도가 걸렸고요. 그런데 메인만 쭉 달려서 그런지 엔딩을 봤음에도 맵에서 아직 가보지 않은 곳이 꽤 있더군요. 이는 아마 서브 퀘스트나 추후에 나올 디엘씨를 진행하면서 가게 될 듯합니다. 메인 기준 전작들에 비해 가성비가 좀 떨어지긴 했지만 서브 컨텐츠가 상당하고 요즘 게임들의 가격이 전체적으로 좀 오르는 추세다 보니 이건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명작까지는 아니지만 셜록홈즈 시리즈를 입문하려고 하거나 추리 게임을 해보고 싶다면 한 번쯤 추천해 볼 만한 게임인 것 같아요. 게임의 스토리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는 저로선 전체적인 메인 스토리의 짜임새도 있었고 엔딩까지 가는 과정에서 뿌려두었던 복선의 회수도 깔끔하게 돼서 꽤 만족스러웠습니다. 최신작이라고 보기엔 약간 애매한 그래픽과 잦은 프레임 드랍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프레임 드랍은 점차 패치를 통해 개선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최근 제가 신작 게임을 엔딩까지 달리면서 버그가 단 한 번도 없었던 건 정말 오랜만이라 이 부분은 좋았네요.
스토리가 좋아서 스토리 정리 영상을 만들고 싶긴 한데 이 추리게임이 정리하기에 제일 어려운 장르라 어떻게 할지 고민이 좀 되네요. 아무쪼록 여러분의 게임 선택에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상 게임무비였습니다.